먼저 이제 저희 강수진 성우님부터 인사 말씀 소개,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고등학생 탐정 쿠도 신이치 역할의 성우 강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사하시죠. 마이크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명탐정 코난에서 코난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김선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잠자는 유명한 명탐정 모리 코고로 역을 맡은 성우 이정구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무로 토오루 그리고 후루야 레이 역을 맡고 있는 성우 박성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셨는데 박성태 성우님부터 <laughs> 무대인사하는 흑철의 어영 이후에 2년 만인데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도 2년 만인지 몰랐어요. 지난 2년 전에 3년 연속으로 아무로가 나왔다 보니까 저도 계속 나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작년에는 출연이 없었더라고요. 이번에도 출연을 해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복장이 조금 다양하게 마치 모델처럼 화려한 복장으로 여러 모습으로 출연을 하거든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이번 영화에서 활약을 하게 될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정구 성우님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인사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데요. 이런 자리에 서니까 좀 설레기도 하고 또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좀 행복한 느낌이고요. 제가 늘 그 시리즈에서 보면은 잠만 자는 탐정인데 이번 영화에서는 잠들지 않습니다. 조금 나름 그 카리스마도 있고 냉철한 모습을 보면서 좀 새로운 모습을 보일 텐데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영화는 저한테는 좀 오래 기억에 남을 그런 영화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화에서 좋은 기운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총을 들고 있으니까 척안의 잔상인데 14번째 표적이 아닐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가 5월에 도토리현에 갔다 왔거든요. 거기 지사님하고도 만나 뵙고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영화 보시면 도토리현에 관한 무언가가 나옵니다. 무언가를 찾아보시고, 저는 많이 찾지는 못해가지고 찾아보시고 저한테 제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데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펜타그램 이후에 이렇게 1년 만에 여러분들 만나 뵙는 거라서 정말 너무너무 기분 좋고, 비 오는데 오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왜 이때쯤이면 항상 비가 오는지. 그렇지만 더 기억에 남는 시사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하고요. 여러분이 기대하신 만큼 척안의잔상 정말 재밌을 거고요. 저는 이번에 적당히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유명한 탐정님이 주무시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적당히 말을 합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재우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도신이치 이번 척안의 잔상에서도 맹활약을 양보했습니다. <laughs> 더군다나 이번에 맹활약은 다른 분도 아닌 장래 저희 장인 어른이 활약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크게 기쁩니다. 미란아, 아니구나, 란! 어디 가니? <laughs> 아무튼 우리 모리코고로 탐정님의 활약 큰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늘 극장판 이렇게 무대 인사 올 때마다 조연 단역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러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우리 활약하시는 다른 주연 성우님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만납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소품으로 가져왔지만은 소품이니까 한번 사용 한번 하고 내려가도록 하죠. 자, 저쪽을 향해서.
네, 저희 마이크 잠깐 놓고 그러면은 포토타임 먼저 잠깐 할게요. 포즈 멋있게 한번 취해 보시겠어요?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저희가 한 20초 포토타임 하겠습니다. 네, 관객들 향해서 네, 포즈 멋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얼굴이 좀 잘 안 보일 수 있어가지고 또 네, 다른 포즈. 네, 그거 좋습니다. 네, 모리코고로 이정구 성우님도 총 한번 멋있게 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진 많이 찍으셨죠? 저희 이제 시간이 또 바로 영화 시작해야 돼가지고 관객분들 오늘 오셨으니까 저희 선물을 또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가 사인 포스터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네 분을 각각 사전에 추첨을 했는데 성우분들이 이제 호명해 주시면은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은 저희 진행 요원이 선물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릴 수 있어요. 들리죠?
네.
들리죠? 네. 괜찮습니다.
이 번호가 가름하기 애매해서 C18입니다.
네.
손 들어주세요. 네.
자, 저는 F6입니다. F6.
네, F6 손 들어주세요.
저는 M열이고요. 14번이에요.
M열 14번 손 들어주세요.
M14. 어디세요? M14.
M열 14번 누구실까요?
네, 다음 마지막입니다. HR 9번. 네, 축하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도 안 찍을 수가 없어 빠르게 단체 사진 찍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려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여기 봐주시면 되세요. 제 카메라 봐주시면 되세요.
여러분 핸드폰 혹시 불 플래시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다 같이 응원하는 코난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네, 플래시 켜주시고 네, 다시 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진 찍는 스태프들이 큰 화면에 나오는 거 아세요?
저희 사진 찍고 요거는
토니무비 공식 SNS에 여러분의 추억 또 스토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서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좀 좋은 글 많이 남겨주세요. SNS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누나, 누나, 누나.
어머, 여기 라이브 라방 하고 있는구나.
네.
지금 우리 이제 1관 돌았고요. 다시 이제 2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사회는 언제나 재밌는 일이야. <laughs> 이정구 선배 라이브 우리 지금 아, 가면 되나요?
그냥 가세요. 라이브 중이셔.
네네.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이다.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지금 이거 라이브 지금 팬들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이거.
아, 그래?
네네네. 그래서 지금 저 이정구 선배님 오늘 모리탐정님의 활약을
네, 머리 그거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방 팬들은 무대 인사를 경험을 못하니까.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다 계십니다.
성태도 있어요.
아, 그래요?
성태.
네, 손 들고 있어요.
<laughs>
바로 또 가는 거야?
지금 이게 유튜브 채널 나가고 있어요.
참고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영화 끝난 다음이래요.
아니, 우리는 아, 극장이 이제 여러 군데서 개봉을
아, 네, 바로 가야죠. 네, 네, 동시, 네, 맞아요. 한 10분 간격으로 계속.
난 낯설어. 개봉을 했는데 왜 또 가지? 아,
두 번째 들어갈게요.
벌써 영화가 끝났다고?
네, 끝났대요.
벌써 영화가 끝났다고?
영화가 끝났어, 여기는.
끝난 다음에 저희가
아, 여기 종영이고요.
아, 여기는 종영이래요. 이미.
예, 끝나고 난 다음에.
영화를 아직 지금 시작. 아직 여기 영화가. 아직 영화가 안 끝났어.
지금 시간이 11시 12분인데 영화가 끝나는 종영이랍니다. 그럼 몇 시에 영화를 시작한 거야? 9시.
9시.
대박.
9시 반?
조조 할인 받았겠다.
조조 할인. 이런 것도 조조 할인 받나요? 시사
아,
궁금한데? 조조 할인 받는지?
아무튼 9시부터 영화를 보는 정말 열혈 팬들 대단하십니다.
거의 끝나갔다.
코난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 그래. 코난이랑 미란이. 작년에는 장인어른을 용우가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올해는 선배님이 자기는.
용우가 장인어른을 했어?
왜냐하면 작년에 네, 괴도키드 그쪽 장인.
그랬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올해도 장인어른 얘기를 들을 줄이야.
성우 누군지
스포가 되나요?
얼마나 지금 얼마나 남았어요? 끝이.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맨날 매년 여름과 겨울에 만나는 걸까?
좋잖아. 극과 극으로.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올해도 여지없이 여름에 만났다.
인사를 살짝 해주세요.
아, 여러분 무대 인사는 이렇게 라방을 하면 안 된대요.
무대 인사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셨다가 또 이동 중에 여러분들 만날 거니까 여러분 섭섭해도 참아주세요. 안녕.
앞으로 얘기하면 안 돼.
어?
앞으로 얘기하면 안 돼.
아, 여러분 섭섭해도 참아요. 좀 이따 만나요.
우리 장인어른이십니다. 모리코고로 탐정님. 장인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란이 날 데리고 왔어.
저희 메가 무대 인사는 다 텀이 짧아가지고 좀 힘드시겠지만 하고 바로 가는 간격으로 마지막에 한번 드리고 들어가요.